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앱토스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많이 담았습니다 집중 있게 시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마이너스 1.05% 조정을 조금 받고 있지만, 실제로 바닥권을 우리가 한 4, 5개월 넘게 하방 압력을 받았던 구간에서 박스권의 형태가 일봉으로 형성이 되면서 눌림과 반등의 폭이 크고, 여기 제가 플러스 지표를 설정해 놓은 거는 1 2 1일즉 4개월간의 이동 평균선이 얼키설키 설키 있겠지만, 여기를 수렴하는 과정은 돌파 시점 이 나올 거고 또한번 돌파가 나왔 을 때는 저점을 높여가는 차익실현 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꾸준 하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설명 을 드렸죠. 계속되는 수렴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포메이션 으로 준비를 하다가 갑자기 돌발 변수 트럼프 대통령이 철강에 대한 관세를 갑자기 25%에서 또한 번에 50%로 상향을 하는 돌발 변수들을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 앱도스 굉장히 방향성에 대한 부분은 완벽한 자리가 형성이 됐다 이 우상향 방향으로 올라가는 자리 눌림과 반등의 폭에서 수익을 충분히 정보를 바탕으로 대왕고래들은 지금의 관점에서 빠르게 양전을 했고 올라가는 매물대 형성 라인 도 굉장히 견조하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앱토스 홀더 분들 시황의 움직임은 결국은 투자 심리 가 위축이 되겠지만 그 와중에도 비트코인 기간 자금 6월에 대한 상승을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죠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지만 etf 기업 매수세는 확산이 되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조금 올라가는 자리 상상 안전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빨간색이 몇 걸을 나와야 들어가는 구간이 분명히 있어요. 긍정적인 전망이 트럼프 대통령이 항상 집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정치계에서도 트럼프 러더링 위코프 코인에 뜨러든 미국 정치 이미 월드리버티 트럼프 일가가 있고 오피셜 트럼프로. 2만% 퍼센트 수익 멜라니아 코인 가총액이 단숨에 13위를 기록하는 이러한 구간의 막강한 자금력은 결국은 중동의 오일머니에서 나오고 꾸준하게 수익을 만드는 코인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우리 앱토스 홀더분들께서도 지금 여러 가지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부동산은 너무 올라버렸고 주식 시장 역시 트럼프 대통령의 변동성이 심하다. 자, 하지만 이 구간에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재테크는 바닥권을 찍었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가 동반이 되어 있고 우리 앱토스 홀더분들께서도 항상 이 정보가 기반이 되는 땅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트럼프 대통령은 꾸준하게 암호화폐 시장에 디지털 금시대를 선언하면서 포럼에서도 그리고 재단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적인 논의 계속 만들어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러한 구간을 우리 앱토스 홀더 분들도 절대 놓치시면 안되고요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 멜라니아 여사가 운영하는 개인 재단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내용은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비밀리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이고 여러분들에게 특급 정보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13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의 페이지들 전체적인 국정 시황이라든가 봉사활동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위 구간 b라인을 클릭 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하는 비트코인 퍼스트 1급 기밀 자료가 나온다 라는 거예요. 자 하단을 스크롤 하시다 보게 되면 미국 시장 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 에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 긴축 재산 마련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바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중동세력 의이 석유회사로 위장한 홈페이지 가 나오고요. 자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번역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회사 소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이 부분을 체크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깜짝 놀라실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자이 중동의 전 세계 각부일이 빈 살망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긴밀하게 협약을 맺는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화면의 첫 페이지로 돌아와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했더니 자 바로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이 중동의 부호들이 함께하는 이 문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긴축 재산 암호 앞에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의 정보가 정말 이렇게 비밀스럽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 코인명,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다양한 일들의 내용들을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하나 하나씩 번역을 하면서 찾아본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화면의 내용, 이 날짜, 이 코인명을 정확하게 이 아랍어 자체를 복사를 해서 이합하고 번역기에 한번 붙여놓고 번역을 해 봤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2월 20일 450% 상승한 이 벨러 토큰의 재상장 및 소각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자, 이어서 제가 또 다른 내용의 내용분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 가지고 또이합하고 번역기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 제가 다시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재상장 및 완전 소각으로 바로 스토리코인의 가치는 500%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이 지금 중동의 부호들과 항상 수익을 만드는 자리가 마련이 돼 있으면서 토통의 창구가 열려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이 거래소로 들어와서 우리 벨러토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있죠 언제 드렸습니까? 2월 20일 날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고 지금 이 내용의 바탕으로 자 여기서 수익률을 얼마 발생했는지 한번 요 고점 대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563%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는 꾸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자 거기에 이 스토리코인도 바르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2월 15일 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 드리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5거래일 동안 여러분 분들 558.85%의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중동의 부호들 세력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언제입니까? 제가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시점 전전날부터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죠. 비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리 매수타점 매도타점과 항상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1억 스토리코인의 직접 매수를 하면서 311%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또 2월 20일 날 제가 정확하게 2월 22일 날 올라가는 구간 전에 이렇게 숫자 1을 보내주셨고 빨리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1시 25분에 2분 만에 답장을 드렸죠. 벨러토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450% 구간에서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전체 소각구 재상장 예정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벨로 저 역시 마찬가지로 자 97원에 매수를 해서 368%라는 수익을 만들어갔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상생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자세한 내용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유튜브 특성상 정보를 절대 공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또한번이 아랍어를 정확하게 이 구글 번역기에 다시이 복사 붙여넣기를 해봤더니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다시 한번 붙여넣기를 해봤습니다. 그더 (6월) 이한달 동안만 해도 폭락과 통합으로 인해서 (5개의) 코인이 약만 퍼센트 상승하기 시작할 거라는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비밀리에 재단과 트럼프 대통령 중동의 부호들은 꾸준하게 소통의 창고를 마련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만 남겨드릴 텐데요 010-7671번에 여러분들 51번입니다 자 여기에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여러분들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유출하시면 절대 안되고요 도용 절대 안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같이 우리 구독자님들만 받아가시고 제가 이6 개의 코인 그 명과 자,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문자 메시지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 부분에서 자그마치 수익률이 여러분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5,000%가 넘는다라는 힘들었던 구간 빨리 복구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에 010-7671-1651번입니다. 숫자 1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10분 내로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세력들, 중동의 부호들, 트럼프 대통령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절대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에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많이 받아가십시오. 절대 유튜브 특성상 어디에 공개를 하거나 유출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